안녕하세요. 몬스타주식회사 프로그램 담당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스팅 육십팔 사용 관련 이제 rapid trigger 설정 및 이제 키 세팅 그리고 프로필 관련해서 설정을 하는 법을 이제 안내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스팅 육십팔 프로그램을 처음에 열게 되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, 여기서 키 세팅을 통해서 이제 해당하는 키에 대한 매핑 그리고 엘이디 효과를 통해서 이제 저희 키보드에 엘이디 효과 변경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keyboard 센서 설정을 통해서 rapid trigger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데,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 keyboard down과 keyboard up 설정이 있습니다. keyboard down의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흔히들 말하는 자석축의 어, keyboard 입력 값을 설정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이런 식으로 설정을 변경을 하였을 때에 keyboard 위치 값을 설정을 할 수 있으며 영 점 일로 설정을 했을 때에는 이렇게 키보드를 조금만 눌러도 영 점 일 밀리미터 지점에서 키 입력이 동작하게 되고, keyboard down을 사로 설정을 했을 때에는 끝까지 버튼을 눌렀을 때 동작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keyboard up의 경우에는 저희가 keyboard down이 일어난 위치에서 또는 이제 keyboard 입력이 진행 중인 구간에서 keyboard 스위치가 해당하는 숫자만큼 올라갔을 때 동작하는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으며, 이를 통해 rapid trigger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keyboard 테스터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Key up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keyboard down의 경우에는 이 점 오 지점을 설정하고 keyboard up의 경우에는 일 점 구 지점을 설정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고, 해보고 변경을 해가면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keyboard down의 경우에 이 점 오 지점의 경우 키보드를 이렇게 천천히 눌렀을 때 여기 지점에서 keyboard down이 입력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고, 해당 지점에서 일 점 구만큼 오른 이 지점에서 입력이 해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keyboard up을 영 점 일 밀리미터로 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D 버튼 똑같이 사용을 했을 때 keyboard 입력의 경우 이 지점에서 일어나지만 힘을 조금만 빼서 영 점 일 밀리미터만 움직여도 바로 키 입력이 중단되는 것을 볼 수 있으며, 이런 식으로 키보드를 쭉 눌렀을 때도 영 점 일 밀리미터가 올라가게 되면 바로 키 입력이 중단되게 됩니다. 해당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떤 지점을 설정하더라도 이 부분은 이제 dead zone과 비슷한 맥락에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keyboard up의 경우에는 rapid trigger로서 동작을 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위치를 지정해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저희 키보드에서는 Q, W, E, R 이런 식으로 저희가 각각의 키 값을 세팅을 마음대로 변경을 해줄 수 있으며, 그리고 또한 이제 이런 식으로 각각의 수치가 변경된 값을 직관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모든 키 세팅을 빠른 입력을 위해 이런 식으로 줄여서 사용을 한다고 했을 때 keyboard 입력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입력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그런 부분들은 해당 부분들을 프로필을 사용해서 편하게 쓸 수 있도록 값을 지정을 해줄 수 있고, 해당 프로필에는 저희가 키 세팅에서의 키 매핑, 엘이디 효과, 그리고 keyboard 센서 설정이 모두 들어가기 때문에 타이핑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엘이디 설정, 그리고 기본 온보드 프로필, 이 프로필도 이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하트 패턴, 이런 식으로 프로필별로 엘이디를 다르게 하여서 지금 어떤 프로필인지도 프로필을 변경했을 때 각각의 엘이디를 볼 수 있으며, 해당하는 엘이디를 통해서 내가 지금 어떤 프로필을 사용하고 있는지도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